안녕하세요. 날 살피시는 주 설명드릴게요. 나는 이제 하면서 올라와 있고요. 살피다 이렇게 해서 보하다, 살피다, 감찰하다. 그래서 살짝 돌면 보하다, 살피시는 주, 내 빠지고 맘을 아시네 두 번, 그죠? 아시네. 내가 주를 이게 더욱이에요. 더욱, 그래서 더욱인데 더욱, 더욱, 더욱 사랑하길 원하네. 그쵸? 내 빠지고 그냥 삶에, 내 삶을 가지신 분. 이게 되게 관용 표현인데 손 가지다. 모두 주관자는 얘기해서 삶에 하고 반왔다가 주관자, 주관자 좋은 길로 인도하시네. 그쵸? 주발 앞에 발 뺐고요. 주 앞에, 주발 앞에 나의 삶을 하고 여기서 드리네. 삶을 하고서 드리네. 원래 이렇게 해서 그런데 삶을 드리네 되겠죠? 주의 선하심, 좋으심, 좋으심, 인자가 눈물의 사랑. 주의 선하심, 그 눈물의 사랑, 내 평생에, 내 평생에 늘 하고 함께 하시네. 그죠? 동행도 있고요. 함께도 있고요. 나의 갈 길, 나의 갈 길, 오른쪽부터 달려간 하고 후에, 달려간 후에 주 얼굴하고 양손 마주보는 얘기예요. 주 얼굴 마주보고 주 품에, 주하고 품에 하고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안기는 거. 이렇게 주 품에 아니면 주 품에 안기네 하면 되겠죠?